안녕하세요. 장기렌트 리스 전문법인 신차드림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이월 기준 기아 K 삼 일 점 육 가솔린 안내드립니다. 삼십육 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오십일만 사천 원, 리스 월 사십삼만 삼천 원, 삼십 퍼센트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삼십삼만 육천 원, 리스 월 이십오만 칠천 원, 삼십 퍼센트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사십육만 육천 원, 리스 월 사십만 천 원입니다. 사십팔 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사십육만 이천 원, 리스 월 삼십칠만 육천 원, 삼십 퍼센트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삼십이만 천 원, 리스 월 이십삼만 구천 원, 삼십 퍼센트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사십일만 삼천 원, 리스 월 삼십사만 사천 원입니다. 육십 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사십삼만 오천 원, 리스 월 삼십사만 원, 삼십 퍼센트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삼십일만 육천 원, 리스 월 이십이만 칠천 원, 삼십 퍼센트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삼십팔만 사천 원, 리스 월 삼십만 구천 원입니다. 신차드림에서는 스물네 곳의 렌트사와 제휴하여 즉시 출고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현재 기준으로 변동될 수 있고 직접 문의 시 더 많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즉시 출고 차량들은 각각 옵션의 차이가 있어 앞서 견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다른 차종 장기렌트 외 리스에 대한 견적 문의도 가능하니 더보기와 댓글 상단 링크 참고 부탁드립니다.